여러분, 그분이 입장하십니다. 근의 공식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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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분이 입장하셨습니다. 드디어 여러분이 대학 가는 그날까지, 살아가는 그날까지 잊지 말아야 할 그분, 근의 공식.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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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외우면 잊지 않으실 겁니다. 무슨 공식이라고요? 근의 공식. 자, 근의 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근의 공식 한번 적어볼게요. 자, 따란딴딴딴 들어가야지. 자, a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한다면 들어갈게요. 자, 근의 공식 x는 <laughs> 자, 그냥 웃는 거야. 자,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바. 다 같이 리듬 타볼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맞습니다. 얘가 바로 근의 공식 됐죠? 이거 가지고 문제 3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많이 연습하지 않아요. 3개만 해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이걸 하면 인수분해 B 그냥 한 큐에 끝나요. 알겠죠? 해볼게요. 빠밤빰빰빰. 근의 공식 짠. 2 곱하기 x 앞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 1이 숨어 계심. 됐죠? 마이너스 b인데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므로 됐죠? 뿔마 루트. 자, 리듬을 외워보자. B제곱 마이너스 4ac. 근데 왜 거기에만 리듬을 타요? 알게 돼요. <laughs> 자, B제곱 들어갑니다. 마샴마샴. 구요. B제곱 마이너스 4 A C 맞습니다. 이거 이제 정리만 하면 얘가 바로 근이 된답니다. 3 뿔마 빠밤빰빰빰 9. 선생님 이거 4, 1은 4, 2, 8 마이너스 8이에요. 그럼 뭐가 될까?
맞아요. 1이 돼요. 기억나세요? 루트 1은 빠밤 1이 돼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맞습니다. 우와! 제가 이게 답을 쓰면 안 돼요? 좀 뭔가 좀 어색해. 루트가 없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연산할 수 있다네. 아, 그래서 결론 짓겠습니다. 어떻게 한다? 빠밤 뻔뻔뻔. X는 한 번은 플러스라고 하자. 암산돼요? 3 더하기 1은 4야. 나누기 2 해줘. 빰빰. 그렇지. 2가 되겠죠. 또는 빼기라고 해보자. 2예요. 위, 아래 2를 약분하면 아, 그렇구나. 그럼 굳이 인수분해하지 않아도 답은 똑같이 나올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알면 인수분해도 안 해도 괜찮아요. 됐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빠밤빰빰빰. 달려라. 달려라. 난 할 수 있다. 쭈준쭌쭌. 2. 아까 해봤죠? 앞에 1이 있는 거임. 됐죠? 마이너스 붙었어. 긴장해. 마마가 만나면 플러스 3이 돼요. 뿔마 루트 바. 또 리듬 타자. B제곱 마이너스 4ac. B를 제곱하니 플러스 9가 되겠구려. 마이너스 4 a c. 됐죠? 연산하겠습니다. 검정색으로 계속해야지. 2, 1은 2. 안에 거 계산 가능하세요? 9 조심하세요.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플러스가 된다. 5, 2, 4, 8. 됐죠? 이제 정리하자 얘들아. 따라서 x의 값은 뭐뭐가 나온다? 2, 3, 뿔마. 루트 얼마? 9랑 8을 더하면 맞아요. 17 나오겠죠. 됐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 조금 이제 익었어요? 벌써 마지막 문제예요. Oh my god. 됐죠? 자, 들어갈게요. 자, 힐끔힐끔 눈팅 하세요. 2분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됐죠? 들어갑니다. 자, 근의 공식 빠밤빰빰빰 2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겠구나. 짜잔짠짠짠. 리듬을 타보자. b제곱 4가 되고 마이너스 4ac. 잠깐만요. 저 좀 암산 먼저 해봤는데요. 루트 안에가 이상해지는데요. 어떻게 돼? 4 빼기 4요. 0이 되는데요. 어떻게 해요? 틀린 거 아니에요? 0 나올 수 있어. 그럼 0은 쓴다 안 쓴다? 안 쓰는데요.
그럼 뿔마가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네요. 왜? 0이 되니까 뿔마 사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근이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뭐다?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그게 왜요? 야, x 몇 차인데? 2차거든. 2차면 근이 원래 몇 개가 정상이야? 얘네처럼 뿔마 2개, 뿔마 2개가 정상이에요. 으악! 정상이야. 그런데 얘는 뭐야? 뿔마 안에 있는 숫자가 0이 되는 순간 근이 하나밖에 없어. 일명 근이 중복됐구나. 그래서 얘를 중근이라 그래요. 그럼 뭐다? 이 뿔마가 존재하면 근이 두 개가 되는 거고 뿔마 안에 있는 얘네가 사라지면 근이 하나밖에 없구나. 아, 그래서 얘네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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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구나. 뭐다? 얘가 바로 근을 판별한다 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서 판별은 뭐냐면 근이 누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 몇 개 있냐? 근의 개수를 판별할 때 되게 쓰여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근을 구하지 않고 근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 한 개 있어? 그때 쓸 수 있는 게 뭐다? 판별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리듬을 굳이 탄 거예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알겠냐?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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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습니다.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다 같이 b제곱 마이너스 4ac 맞습니다. 이게 근의 공식이면서 리듬을 탔던 b제곱 마이너스 4ac 그것이 존재한다. 존재하면 뿔마로 근이 2개. b제곱 마이너스 4ac 걔가 0이다. 뿔마가 없으므로 근이 1개. 중복됐다. 중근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이것이 바로 2차 방정식의 피날레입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가볍죠? 여러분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